네, 일단 오늘의 컨텐츠는 각성용 네이저가 생각보다 좀 말랑말랑하게 나왔어요. 데미지가 부족해서 파티가 터지는 일은 거의 없다 보니까 78,000 딱 항마로 가더라도 생각보다 좀 쉽게 깨기는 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컨텐츠는 항마력들을 좀 낮춰서 가볼 예정이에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75,200, 75,000, 75,000, 75,600, 75,400, 75,300 이렇게 해서 6명 모두 다 항마력을 강제로 낮췄습니다. 이게 입장할 때 78,000만 넘은 상태에서 아이템을 빼면은 항마력이 이렇게 실시간으로 낮아지는 모습이 보이시죠? 이렇게 항마력을 낮춰서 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오늘 해볼 거는 75,000으로 과연 클리어가 될 수 있을지 안 될지 이거를 좀 봐보려고 하는데, 시참으로 모실 때 좀 어느 정도 패턴을 아시는 분들만 모셨어요. 일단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스타트. Good. 야, 5,000줄인데? 야, 이거 너무 쉬워. 안 돼, 안 돼. 항마 낮추는 게 맞는 것 같은데? 7.2? 일단 7.2까지 해보고 7.0 가보죠. 이렇게까지 쉬울 거라고 생각을 못했거든요? 이건 나갑시다. 나가고 항마 더 내려서 가죠. 너무 쉬워, 너무 쉬워. 이거 항마 한 번만 더 낮추죠. 6.8까지 <laughs> 가시죠. 예. 오늘 무슨 컨셉인가요? 항마가 어디까지 낮아져도 깰 수 있나? 자, 일단은 74,000이었나요? 아까 72,000이었나요? 거기까지 갔었을 때도 데미지가 너무 남아 돌아가지고 항마를 더 낮췄습니다. 이번에는 68,000, 예, 맞췄고요. 68,700 있고 69,000대도 있는데 일단은 그래서 저희가 조금 더 낮췄습니다. 제가 67,300까지 낮췄는데 이 상태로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죠. 6.8이면 일용도 버거운데 깨면 알몸으로 드라군 자세하고 네오플 본사 찾아감. 오케이? 뒤졌어. 네, 알몸까진 봐드릴게요. 예, 알몸까진 봐드리고 네오플 본사 앞에서 드라군 자세 인증 부탁드리겠습니다. 진짜예요. 감히 공약을 걸어? 뒤졌다. 알몸, 네오플, 드라군 보러 갑시다. 자, 이번에 진심 모드 가겠습니다. 진짜로. 솔직히 그것만큼 멋있는 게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뭐야, 왜 안 써져? 뭐해? 뭐야? 아니, 시점이 방금 약간 이상한 것 같은데? 아, 저쪽이네요. 응시 저죠? 오케이, 확인. 응시했으니까 날아가야죠. 터지는 거 보고 여기서 이것만 먼저 씁시다.
이거 빨리 터트려주고. 두 번, 세 번. 안 돼! 진실. 오케이. 진실 때 묵효기 좀 아껴놓은 거 써야겠다. 이거다. 이번엔 내가 그냥 묵효기 빨리 써줄게. 장난치지 마. 그쵸? 이거 안 되는 건 좀 에바였어. 이거 못하면 진짜 에바였어. 무릎. 퀵스? 뭐야? 너무 빨리 풀었나? 근데 퀵스 이거 안 풀어도 되는 걸로 내가 기억을 하는데 뭐지? 오케이. 돌진. 펄스 에너지. 피하고. 이거는 저거는 참읍시다. 80제는. 지금 쓰면 막타 안 들어가니까. 어, 나구나. 죄송해요. 헐. 제가 얼탔습니다. 죄송해요. 여기서 제가 그냥 퀵스로 프리 딜 하게 해드릴게요. 두 번째 거. 아, 나 소실 스택 너무 많이 쌓였는데? 근데? 여기서부터 좀 안전하게 합시다. 소실 너무 많이 쌓였다. 뭐야? 하면 죽었는데? 나 왜 못 봤지? 빨리 쓰면 이건 맞을 것 같은데? 안 들어갔다. 아씨. 안 들어간 것 같은데? <laughs> 아, 1초 쿨 벌라다가 이런 멍청한 짓을. 들어갔나? 들어간 것 같기도 하고. 딜 차이 보면은 들어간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헷갈리네요. 풀고 빠집시다. 돌진 잡기는. 두 번, 한 번, 바로.
종말 조심. 오케이. 종말 아직 안 떴죠? 이러면 각성기를 지금 한번 쓸까? 아, 미친 새끼. <laughs> 아니, 어째서? 아니, 이거 진짜예요? 허허. 아니, 진짜 레알 음성인식 게임이라니까? 그 방 80제 증발됐네. 어디 갔어? 아, 씨. <laughs> 아, 나 45제 캔슬 당한 방금. 걔네 씁시다, 그냥. 오케이. 날아오는 거 보고. 보호막 좀 써주세요. 오케이, 확인. 써드릴게요. 안 써준 것 같은데? 오케이, 써드렸습니다. 응시? 응시까지 끝? 까비. 아, 나 못 봤어. 헐. 안 죽겠지? 오케이, 죽지는 않네요. 다행이다. 이거는 대기했다가 끝나고 씁시다. Good. 후. 정말. <clears throat> 이번에는 각성기 잘 씁시다. 허공에다 날리지 말고. 이거 끝나고 쓸게요. 그냥 사슬에서 까불지 말고. 한 명 잡혔네. 나 어딨어? 뭐야? 끝났는데? 아니, 나 각성기도 못 썼는데? 아니, 네이저쿤 좆밥이잖아 이거. 그리고 <laughs> 응, 이미 늦었어. 알몸 드라군 기대하겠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이번 판 마무리가 됐고요. 일단 68,000 왔다 갔다로 일단 클리어가 됐네요. 아, 심지어 제가 남은 시간 아까 못 봤는데 지금 몇 분 남았었죠? 여러분들? 3분 20초 남았었는데? 다음번에 준비해올 때는 항마력을 훨씬 더 많이 낮춰서 한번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이번 시즌에 들어와서 항마력이라는 게 사실 데미지의 강함을 표현하는 수치가 완전히 그냥 나가리가 돼버렸어요. 이제 티어 성장이나 이런 거에서 항마뻥이 너무 심하다 보니까 확실히 효율 좋게 7tier들 끼고 여기 오른쪽 6tier 이상으로 껴놓고 칭호, 오라, 뭐 creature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종결급으로 준비를 해놓으니까 사실 데미지가 엄청 차고 넘치는 결과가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기는 하는데, 다음에는 조금 더 이런 비슷한 컨텐츠 할 때는 조금 더 항마를 낮추든 그런 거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 싶기는 하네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끝. 노잼. <laughs> Good.